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비범한 도전에 관련한 딸깍 클리어 영상 네 가지로 찾아왔습니다. 일단 세 명의 영웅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클리어하고 거기에 관련한 보상을 받는 거기 때문에 비범한 도전은 웬만하면 깨기 쉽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정해진 영웅들을 넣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웅을 가지고 있느냐, 요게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호드킨, 그 다음 보니, 에이론이 있는데 요 세 명의 영웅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배치해 주시고요. 나머지 두 캐릭과 진영에 관련된 거는 제가 여러가지 클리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고 모두 가질 수 있을 만한 것들로 준비했어요. 이번에 이제 루보미르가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기도 하고 지난 시즌에 많이 활약을 했기 때문에 루보미르를 갖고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호드킨입니다. 아, 후긴입니다. 그래서 후긴을 요 앞에 이렇게 배치해 주는 방식이 있고, 요게 아니라 이제 tribe로 여러분들이 배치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앞에 호드킨을 놓고요. 그다음 보니 놓고 에이론을 좀 멀리 놔요. 그 다음에 그 사이에 tribe deck에 있는 두 명은 많이 사용하잖아요. 칼라하고 샤키르입니다. 칼라하고 샤키르를 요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클리어하시기 좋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충파수를 사용해 주시는데 어, tribe deck 같은 경우에는 균형수를 사용해서 조금 더 생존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것을 여러분들이 클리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캐릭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보니하고 그 다음 이고르가 있습니다. 이고르를 주변에 넣어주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미라이를 넣어주는 요 구성이에요. 미라이까지 이렇게 세 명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 세 명을 구성하는 기본 자체도 일단 이고르를 오른쪽으로 빼주고요.
준비가 필요해 보이는걸.
본인 앞으로 놓고 미라이를 이렇게 아래쪽에 놓은 다음에 전부 다 왼쪽으로 빼줄 거예요. 기본적으로 충파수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사용해주고, 나머지 두 캐릭을 정해주는데 이제 힐을 해주는 친구를 넣는 게 좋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루보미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루보미르 넣어주고, 나머지 하나를 tribe로 챙긴다면은 스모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클리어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큰 문제가 없이 클리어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요 둘을 스모키하고 루보미르는 웬만하면 당연히 있겠지만 없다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나머지 캐릭터로 이번에도 역시 많이 사용하는 후긴, 그 다음에 루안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요 경우에는 루미르, 이, 이고르를 왼쪽으로 살짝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V자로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그 가운데에 루안을 넣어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두 번째 것까지 또 완료를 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탈렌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전장을 더욱 밝게 비추겠어.
나머지 캐릭터들은 tribe의 캐릭터들이죠. 그래서 브루투스하고 나머지 하나를 스모키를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배치를 해주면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V자로 배치해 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V자로 배치를 이렇게 해주는데 요 사이에 이제 두 명의 캐릭터를 넣는데 웬만하면 다 있을 만한 캐릭터는 에이론 가장 앞에 모아준 다음에 탈렌의 딜을 극대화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생존을 좀 도와줄 수 있는 tribe의 카이 이렇게 오른쪽에 배치해 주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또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
나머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또 역시 요 둘을 이렇게 뺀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게 트라이브에서 또 샤키르가 있고요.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후긴, 네, 후긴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후긴은 바로 뒷타일에 있는 친구의 딜이나 에너지 회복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배치를 해주시고 나머지를 일렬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요게 두 번째로 또 클리어할 수 있을 만한 딸깍deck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이걸 뺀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제 에이론 덱의 기본이 되는 친구들을 보여주고 있죠. 에이론이 있고요, 아든이 있고, 그 다음에 트라이브에서는 어, 여기 있는 루몬트가 있습니다. 요 캐릭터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루몬트는 탱커기 때문에 가장 앞쪽에 놔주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쌍둥이가 있다라는 가정을 해볼게요. 요 배치 막 쌍둥이를 넣고 싶어지죠. 쌍둥이를 이렇게 넣어서 여러분들이 블루를 오른쪽에 놓고 그다음 핑크를 왼쪽 위에 놓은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꿈의 세계에서 하는 것처럼 여기다가 이제 후긴을 딱 넣어주는 이런 배치를 해주시면은 서포터로서 충분한 그 급속 증가나 이런 효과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챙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설 시간이군.
역시 충파술 또는 균형술을 사용해 주시는 게 항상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런 서포터들을 넣어주는 게 아니다 하면 가장 또 좋은 서포터이자 딜러, 딜러가 샤키라고 칼라였죠. 샤키라고 칼라 그냥 그대로 꺼내서 샤키를 오른쪽에 놓고 칼라를 왼쪽으로 살짝 빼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당겨준다면은 요걸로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 어, 도전마다 한 두 개씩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렸는데 기본적인 설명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딸깍으로 클리어해서 많은 보상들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